보루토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면 묘하게 눈에 띄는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 인물. 덥수룩한 머리, 한쪽 눈을 가리도록 착용한 서클렛, 그리고 입을 가린 마스크까지 카카시가 연상되는 복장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카카시의 아이일까요? 아니면 사륜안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지금 바로 알아봅시다. 이 캐릭터가 모습을 보였을 때 많은 사람들이 카카시의 아이가 아닐까 하는 의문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보루토 만화 자체가 이전 시리즈에서 활약했던 주연들의 아이들이 등장하다 보니 이 캐릭터도 누군가의 아이가 아닐까 자연스레 추측하게 됐는데, 카카시면 능력도 있고 잘생겼고 이제 나이도 있겠다, 결혼해서 아이를 두었다고 해도 어느 정도 납득이 갈 수 있겠습니다. 다른 의견으로는 보루토 만화의 최종 흑막이 아니냐는 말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등장했던 눈을 가린 캐릭터는 대부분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는데 이 캐릭터 역시 엄청난 무언가를 가리고 있는 거 아닐까 하고 말이죠. 설마 사륜안? 아니면 백안? 윤회안? 혹시 보루토의 정안과 짝을 이루는 또 다른 정안? 너무 궁금해서 조사를 해보니 의문을 모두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이 캐릭터의 이름은 타케토리 호우키. 성이 하타케가 아니지만 하타케, 하타케토리, 타케토리 뭔가 비슷하긴 한데, 보루토와 아카데미 동기로 비중이 그렇게 많진 않은 애니메이션 오리지널 캐릭터입니다. 가렸던 눈도 특별할 거 없이 평범한 자기 눈인데요. 호우키의 일족, 타케토리 일족은 과거 나루토 애니메이션에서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나루토가 나뭇잎 마을에 쳐들어온 페인과 싸웠을 당시 가문의 수장인 휴우가 히야시와 하나비는 외교를 위해 마을 밖으로 나가 있었는데 당시 교류했던 세력이 바로 타케토리 일족이었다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휴우가 일족과 친교를 해왔다고 하네요. 타케토리 일족은 과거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고 최근 일족의 아이가 나뭇잎 마을 아카데미에 다녔다는 것은 외부에서 마을로 온 뒤 정착했을 가능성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호우키는 왜 이런 복장을 하고 있는 걸까요? 호우키는 하급닌자 이십오 반의 멤버로 활동하고 있고 이후 방영된 보루토 애니메이션 백십오 화를 통해서 카카시의 광팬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당시 카카시는 임무 성적이 부실했던 이십오 반에게 변장한 모습으로 찾아갔고 차림새가 누굴 닮은 것 같다는 말에 호우키는 천재 닌자 카카시가 자신의 롤모델이라고 밝혔고 그래서 복장을 흉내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특기는 뛰어난 기억력으로 한 번 본 것을 절대 잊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호우키가 속한 이십오 반은 사이가 담당하여 정보 임무를 주로 다룬다고 합니다. 즉 이 캐릭터는 카카시의 아이도 동력을 숨긴 흑막도 아닌 평범한 조연 캐릭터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가무이.